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잘 부탁드립니다. 하긴 이 R6 이거 완전 장난감인데.
신세계야, 완전!
안녕하세요, 곤스터입니다. 지금 여기가 오, 위험해 위험해. 네, 출발. 날씨 최고! 우! 아, 오늘은 우리 에이펙스 ambassador 우리 민만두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에이펙스 ambassador로 활동 중인데 민만두님하고는 에이펙스에서 처음 이렇게 인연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같이 한바리 하려고 지금 이렇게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주유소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주소를 좀 착각하셔가지고 지금 다시 장소 조정해가지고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만두님 만나서 짧게 한바리 하고 식사도 하고 오늘 바이크 한번 바꿔서 타볼 겁니다. 만두님이 지금 R6 타고 계시는데 제 하야부사랑 바꿔서 서로의 바이크 시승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빠르게 도착해 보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쓸데없이 우회전.
민만두님을 파티에 초대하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니, 나 진짜, 잠깐만.
와, 이게 얇다, 이거 진짜.
하나, 둘. 아, 나 이거 못 쓰는데?
진짜요? 리얼인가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어떡해?
됐나요?
큰일 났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발. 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와우, R6.
Let's go.
Go?
Yes.
오케이, go.
그렇지, 감을. <laughs> 와, 무겁다, 진짜로.
아, 묵직하죠?
묵직하다.
와, R6 이거 뭐야, 이거? 와, 완전 파워풀한데?
왜요?
이거 up down 다 되나요?
아니요, 다운은 안 됩니다.
아, up만.
Up만 됩니다.
알겠습니다. 와, 멋있다.
아, 진짜 무겁다.
아, 무겁나요?
예.
하긴 이 R6 이거 완전 장난감인데?
장난감에, 아, 또 자존심 상하게 하시네.
<laughs>
아까 고급 휘발유인지 일반연지 물어봤을 때부터 진짜 자존심 상했어요, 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뭔가 R차를 타는 느낌이 아니야, 내가 지금.
맞습니다.
이거 R차가 아니잖아요, 그쵸?
고속 스포츠 투어러입니다. Quickshift up down 다 됩니다.
아, 진짜요?
네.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그거 제가 어저께 타이어도 갈아놨어요, 만두님.
그러니까 코팅은 다 벗기셨나요?
아, 열심히 벗겼습니다.
불안합니다, 살짝.
네, 네. 조심하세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약간, 아, 나 이제 느낌을 알 것 같아.
네.
유턴을 왜 이걸로 잘하는지, 내가 왜 R6 유턴을 못하는지 알 것 같아.
아, 그런가요?
느낌이 완전 다르네, 그냥.
아.
개편한데요? 이거 그냥 유턴 완전 마스터할 수 있겠는데, 이걸로?
<laughs>
아, 죄송해요. 약간 무시발언 아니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R6가 워낙 빡세다 보니까.
맞아요. 이거 진짜 빡세네요.
네,
R6 타고 부산까지 갔다 오셨잖아요.
맞아요.
하야부사 타시면 아마 하루 안에 왕복도 가능하실 겁니다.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안 뜨겁다, 얘.
<laughs> R6에 비하면,
아, 너무 좋은데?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아니, 이게 RPM 소리 때문에 그런 건가?
왜요?
엄청 막 빨리 나가는 것 같아.
달리면서 겨드랑이 털 말리는. <laughs> 아, 여러분, 저 겨드랑이 털 없어요.
<laughs> 아, 이게 깜빡이가 양쪽으로 돼 있나요, 원래?
네. 양쪽?
그러니까 이거 깜빡이 왼쪽을 켜도 여기 막 비상 깜빡이처럼 깜빡거리고.
아, 네, 맞아요.
그쵸?
나 진짜 완전 편한 차 타고 나온 느낌.
진짜 R6 타다가 하야부사 타시면 딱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근데 R6 잘 어울리세요.
잘 어울리나요?
네. 진짜.
<laughs> 아, 너무 멋있어요.
저는요?
이 X15.
잘 어울려요?
네. 아니, 솔직히 조금.
안 어울리죠? <laughs>
<laughs> 이 뭔가 스로틀이 바로바로 오네. 팍팍팍.
네, 차점 없는 곳에서 엄청 세게 한번 당겨보세요. 그러면 진짜 뒤로 바로 밀려나요.
네. 그러니까. 아니, 하야부사도 웬만해서 이러지 않거든요? 부사 어떠신가요?
그냥 지금 너무 편한 소파를 타고 가는 느낌. 엄청 무거운 소파 타고 가는 느낌.
아, <laughs> 쇼파?
네, 소파.
<laughs>
일단 너무 출렁출렁 부드러워요.
만두님 그 신발 라이딩 기어예요?
네, 이거 NTV 모토에서 선물 주신 거예요.
어디 거예요? 약간 스니커즈처럼 생겼어요. 보호구 다 들어간 거예요?
네, 이거 다 뭐지? 복숭아뼈? 복사뼈? 몰라. 거기까지 있다는데요? 저 잘 모르겠어요.
아,
만져본 적이 없어요. 있네. 있어요, 다.
바지는 모빈사일 거죠?
맞아요. 이건 제 돈 내산입니다.
아, 이거 봤어. 뭐라고요?
아니,
<laughs> 뭐야, 완전 내성적이라 그러면서 아닌 것 같은데.
아, 저 완전 내성적이에요.
<laughs> 아, 완전 아닌데? 어딜 봐서 극 I입니까? 와, 뒤에서 보니까 진짜 멋있다.
그래요?
네, 진짜 멋있어요, 멋있어.
아, 가방이 없어야 좀 멋있는데. 아.
아, 근데도 진짜 멋있다. 뭔가 항공모함 같은 거 타고 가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사람이 작으니까.
아, 나 진짜 얼마나 작게 보일지 궁금하긴 하다.
에이펙스에서 교육 어디까지 받으셨어요?
저 지금 유턴까지 했고요. 트랙을 좀 타고 싶은데,
트랙 아직 못 하셨어요?
예전에는 트랙을 탔는데, 다시 처음부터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안 좋은 습관이 좀 있어서 그런가?
맞아요. 몬스터님은 근데 서킷을 나갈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아, 저는 솔직히 없습니다. 저는 그냥 바이크를 좀 안전하고 재밌게 타고 싶은 게 주 목적이고, 그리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타는 게 목표예요.
아, 아, 빨리 달리는 건 별로 욕심이 없으시구나.
아, 그렇죠. 뭐 이렇게 경쟁하는 거 좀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와, 진짜 나랑 너무 달라.
<laughs>
1단으로 80?
1단으로 레드 존 치면 120까지 나갑니다.
진짜로요?
네.
그렇게 타도 되는 건가?
그렇게 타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아, 여기 이게 주유가 있구나.
네, 왼쪽이 주유고 오른쪽이 엔진열. 그리고 뱅킹각도 나옵니다.
어디요? 아,
네, 만두님이 이렇게 지금까지 오면서 기울였던 거예요.
어,
45도까지 안전합니다.
어, 이게 제일 신기하다.
그리고 네, 좀 재밌어요.
뱅킹각 나오는 거.
그 보는 맛이 있어. 이게 R6가 좀 고RPM을 쓰면서 타야 되는데 제가 하야부사 타던 버릇이 있다 보니까 이게 RPM이 높아지면 막 겁나.
<laughs>
<laughs> 이게 뭔가 여기 지금 계기판에 R6라고 표시된 데 6000rpm 넘어가니까 거기서부터 좀 토크가 빡 나오네.
얘도 두 손 놓고 한번 타봐도 되나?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헐! 크루즈 컨트롤! 아, 진짜 이거 타니까 졸립다.
<laughs> R6에 비하면 진짜 심심하죠?
네.
<laughs> 아, 이거 장난 아니야 지금 막
<laughs>
미친 야생마 같아. <laughs> 진짜로. R6 만땅 넣으면 얼마나 타요?
만땅 나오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런 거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야부사는 만땅 넣으면은 20리터 들어가는데 한 300km 탈 수 있거든요.
네. 많이 탈 수 있네요.
네, 이거는 용량이 얼마죠?
잘 모르.
<laughs> 네.
저 방구 껴도 돼요?
<laughs> 그런 거 안 물어봐도 되잖아요. <laughs>
꼈어요.
손인사 자주 하시나요?
네, 저 하는데 낯가려가지고 부끄러워서 잘 못해요. 먼저 해주셔야 돼요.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근데 왜 무거운데 오히려 안정감이 느껴지는 거지?
그게 하야부사입니다.
그래요?
<laughs> 네. 하야부사가 달리면 달릴수록 진짜 좀 안정감이 좀 느껴져요.
하야부사가 그런 거예요? 아니면 원래 무거운 바이크가 더 안정감이 있는 건가?
그냥 하야부사가 그렇다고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국내에 하야부사 100대 팔았습니다.
<laughs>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네. <laughs>
크루즈 컨트롤도 한번 해보세요.
아, 크루즈 컨트롤. 오, 대박! 대박! 와! 와!
<laughs>
신세계야, 완전!
거기서 플러스 누르면 속도 1씩 올라가요. 왼쪽에.
너무 신기하다.
그렇죠. 편하죠. <laughs> 이게 하야부사입니다.
너무 좋아. 아, 크루즈 컨트롤 있는 사람들 진짜 편하겠다. 허리 아플 때마다 가끔 이렇게 켜가지고. 여기서 이제 근데 꺼야지만 무조건 꺼지는 거예요?
브레이크나 기어 변속, 어떠한 조작을 하면 그냥 꺼집니다. 클러치를 잡아도 되고.
꺼지네.
우회전, 우회전.
여기요?
예.
저 못했는데?
예, 돌아오세요.
아, 전 여기서 우회전하래요.
아, 예, 그쪽으로 오십시오. 와, 여기 라이더들 많다.
뭐지? 여기가 어디지? 나 여기 온 거 맞아? 도착했다는데요? 어떡해요, 저?
어디지? 전 여기 왔습니다. 채반 앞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뒷문이구나.
어디로 들어가요?
그러게요. 저도 처음 와서. 여긴가? 신발을 벗어야 되네? 아. 맛있게 드세요. 네.
몬스터님이 시켰어요. 우와.
대박, 진짜. 야, 맛집, 맛집. 우와.
만두가 나왔어요. 만두가 만두를 찍고 있어. 죄송합니다.
여기 진짜 맛집이다. 와, 인정. 다 먹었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야, 역시. 이야, 역시.
내가 직접 끌지. 하하하.
와. 일단 제가 갈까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가볼게요.
네. 와, 로드만두다.
저를 믿지 마십시오.
<laughs> 만두로드. 만두님, 오늘 라이딩 재밌으셨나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완전 웃겨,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좋았고요.
네네.
일단 밥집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정말 이렇게 유튜브 출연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셔가지고.
오늘 진짜 이렇게 재밌는 추억 만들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하야부사를 탄 소감 한 말씀 드릴게요. 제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민만두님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만두님, 그럼 다음에 또 봬요.
네, 안녕.
안녕.
조심히 가세요.
네. 그럼 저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냐?
양파 냄새 쩔어요.
아, 맞다. 어떻게 찍으신 거지, 아까? 아, 맞다.